자, 얘들아, 이 문제 보자. 올림포스 문제야. 올림포스 13페이지에 3번, 유형 3번인가 이게? 13페이지에 유형 3번 문제야. 집합 문제고, 집합 문제고. 자, 문제 읽고 나서 설명할게. 집합 A에 대하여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니? 라고 묻는 문제입니다. 그지? 근데 얘는 지금 봐봐. 내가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 세 가지 있다 그랬지, 그치? 방법 세 가지 있다 그랬어. 첫 번째, 조건제시법, 조건제시법. 두 번째, 원소나열법, 나열법. 그 다음에 벤다이어그램, 벤다이어그램. 그런데 지금처럼 내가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문제에서는 얘를 제일 선호합니다. 지금야 조건제시법으로 집합을 표현했어. 그럼 우리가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얘를 이렇게 고치거나 이렇게 고쳐서 푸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야. 문제에서는 얘를 제일 선호한다고. 주로 조건제시법을 표현하면 우리가 실제 문제 풀 때는 얘로 바꾸거나 얘로 바꿔서 푸는 습관을 들이셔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보자. 그리고 요거 하나 명심해 주시고, 또 하나 조건제시법 원소 표현할 때는 이거야. 잡아. 여기 바가 있지. 바의 왼쪽에 있는 이놈이 의미하는 거는 A집합의 원소는 요런 모양이다 라는 거야. 그러면 얘를 원소나열법으로 고치면, A집합을 원소나열법으로 고치면 얘는 이런 모양이다 라는 거야. 이거 하나하나가 콤마, 이거 하나하나가 원소라는 거야. 이렇게 생긴 하나하나가 원소라는 거야. 이렇게 생긴 하나하나가. 그러면 이 x, y라는 놈이 뭘 또 여기 있는 x와 여기 있는 y는, 여기 있는 x와 여기 있는 y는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정수다 그 말이야. 정수. 야, 어떤 놈 제곱하고 x, y는 정수인데 정수 제곱 더하기 정수 제곱은 4래. 그러면 이런 경우를 생각해보자 그 말이야. 그럼 도대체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해서 4가 되는 경우는 얼마가 있겠니? 어?
얘가 만약에 x가 예를 들어서 x가 0이야. 그리고 y가 2야. 그러면 4가 되지 않겠니? 0제곱은 0, 2제곱은 4에서 요거 만족한다고. 그리고 x, y가 전부 다 정수, 정수라고. 이런 거 말고 또 있지 않을까? 반대로 x가 2고 뭐야? y가 0이어도 되겠지. 그럼 2제곱하면 4, 0제곱하면 0. 그럼 이것도 만족한다고. 요런 경우 요거 하나하나가 원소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다 써보면 이렇다는 얘기야. 0,2가 하나의 원소고 얘가 하나의 원소고 A집합에 또 2,0이 하나의 원소라는 거야. 근데 이것만 있을까? 제곱해서 하나가 4 되고 하나가 0 되면 되고, 또 요거 2 되고 2 되고 하면 되는데 제곱해서 2가 되려면은 정수가 나올 수 없어. 루트 2가 돼야 된다. 그럼 루트 2는 정수가 아니잖아. 그러면 어이구, 요런 거는 안 되고, 그러면은 또 뭐가 있을까? 아까 0, 2, 2, 0 말고 또 뭐가 있을까? 마이너스 2도 되겠지. 마이너스 2, 0 돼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 4 되고 얘 0 되고 된단 말이지. 또 반대가 되겠지? 0하고 마이너스 2. 그럼 얘네들도 원소란 말이지. 아, 마이너스 2,0 이놈이 하나의 원소고 0, 마이너스 2 이런 놈이 하나의 원소라고. 그러면 이 A집합의 원소들은 요거 4개, 요거 4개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정수 XY가, 여기 X하고 Y가 정수면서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거는, 사실 요것도 나중에 이번 학기에 배우겠지만 부정방정식이라 그래. 봐봐, 이 방정식인데 미지수가 두 개지. X하고 Y. 그지? 그러면 X, Y가 있고 이 방정식을 X값, Y값을 찾으려면은 식이 두 개가 필요한데 이거 식 딸랑 하나 있잖아. 그지? 그런 걸 부정방정식이라고. 못 푸는 방정식이야. 그러면 근데 그런 방정식은 풀 수 있는데 어떨 때 풀 수 있어? 지금 이런 정수라는 조건, 뭐 자연수 조건, 정수 조건, 실수 조건이 숨어있는 이런 또 다른 조건이 있다고. 그러면 부정방정식은 요 정수 조건, 자연수 조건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데 이런 조건이 있다라는 거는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 y 값이 몇 개 안 된다라는 거야. 지금처럼. 이렇게 풀으시면 된다. 부정방정식은 나중에 또 자세히 설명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 문제의 핵심은 이 조건 제시법 해석하는 거야. 이 바를 중심으로 여기에 오는 거는 A 집합의 원소는 요런 모양인데 순서쌍 모양인데 그 순서쌍을 만족하는 x값, y값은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y입니다. 그리고 xy는 정수만 됩니다. 만약에 정수라는 조건이 아니면 이 값을 만족하는 거는 나중에 이제 어디인가 1학년인가? 1학년이지. 나중에 원의 방정식을 또 배우게 될 텐데, 아, 참 이미 배웠나? 헷갈리네. 아, 배웠잖아. 이거 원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값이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2, 2, 마 2, 2. 여기 있는 점들이 다 해당된다고. 여기 있는 점들 무수히 많아요. 무수히. 그런데 정수는 몇 개 안 된다고. 정수는 요렇게밖에 안 돼. 요런 점. 그지? 그럼 여기 다시 말하면 봐봐. 여기서 만약에 1이라면 여기서는 y 값이 여기다 1 집어넣어봐. 여기 1 집어넣으면 여기가 뭐가 나와야 돼? 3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루트 3이 된다고. 근데 루트 3은 정수가 아니란 말이야. 그지? 이런 거 안 된다고. 두 개 다 정수인 거는 요런 값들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너무 길어지니까 자, 짧게 하면 그럼 뭐야? 끝났네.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니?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 문제를 조금 어려워했다라는 거는 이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된 이 함수를 제대로 지금 해석할 줄 알면은 쉬운 문제가 되는데, 엄청나게 쉬운 문제가 돼버리는데, 이건 일단 조건 제시법에 대한 해석이 안 되면, 아, 이 원소가 순서상 모양이구나. 아, 근데 아, 얘는 또 이 부정방정식, 이걸 부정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미지수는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는 부정방정식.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얘기를 할 거야. 아, 그러면 여기는 문제는 두 줄짜리지만 이 한 줄 해석하는 게 좀 쉽지는 않았다. 조금 낯선 표현들이었다. 근데 지금 이 순간부터는 제대로 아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됐나? 잘 모르겠으면 두 번 정도 돌려보시고, 그래도 모르겠으면 수업 시간에 다시 질문하세요. 나는 꺼지겠습니다. 사요나라.